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옆집형이 유로 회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회비도 싸고 한 달씩 하고 있어요. 주식이 힘들고 어려우신 분들은 옆집형한테 문자를 보내주세요. 최선을 다해서 수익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에 아주 꾸준하게 좋은 수익이 잘 나고 있고요. 어, 또 여러분들이 이제 또, 어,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가족들하고 소고기에 또 소주 한 잔을 하든 삼겹살에 소주 한 잔을 하든 이렇게 좀 맛있는 것 좀 이렇게 사 먹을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닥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제가 이 박스권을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상승하면 하락하죠. 상승하면 하락하죠. 상승하니까 여기까지 가질 못하고 여기서 빠졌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부터 조금씩 어, 탄력성이 떨어지는 부분이었죠. 그래서 요새 이제 음봉으로 하락이 하-, 되기 시작했는데, 어, 여기선 좀 고집을 부렸어요. 제가 더 이상의 이제 뭐 하락이 잠깐 이, 삼 일 정도 하락이 나올 수는 있지만은, 어, 큰 폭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은 매우 적다. 그죠? 그렇게 말씀드렸죠? 그러고 나서 다시 빠른 시간 안에 박스권 안으로 재진입을 하는 양봉이 나왔습니다. 뭐 아직까지는 이제 안심할 단계는 아니지만은 굳이 하락시킬 이유가 있냐라고 생각했을 때 저는 없다고 봐요. 왜 세력들이 설레발 친 것밖에 더 있어요? 그죠? 파월이 뭐 잘못한 게 없잖아. 그죠? 그 사람 성격대로 그냥 그 고지고대로 가는 그 성격 뭐 한두 번 겪어보면 아는 거 아닙니까? 그죠? 뭔 금리 인하를 기대하고 뭐 이상한 <laughs> 그죠? 그런 거에 대해서 음, 좀 세력들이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닌가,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고, 이게 이렇게 음봉으로 나올 때도 이거 개미 털기다 그랬잖아요, 어제. 그죠? 개미 털기다 이거. 굳이 이렇게 하락할 이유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뭐 아직까지 뭐 이렇게 안심할 단계는 아니지만은, 그죠? 저는 좀 고집을 부렸죠, 여러분들한테. <laughs> 그죠? 이제, 어, 또 올라가게 되면은 한 이십일선 요 부분까지 좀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네, 그렇게 좀 생각이 들고, 네, 일단은 뭐, 어, 일월 달까지 좀 지켜보자고요. 차분하게 일월 달은 좀 좋아지지 않을까? 네, 그건 이제 뭐 제 생각입니다만. 네, 남선 알미늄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이제 위에서 아래로 계속해서 지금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락이 나오면서 여기서 좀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어, 지금 오늘 보시면은 이제 좀 반등이 나오죠. 지금 보크사이트 수출 금지 그런 소식으로 지금 이렇게 좀 상승을 보이는 것 같은데, 네, 일단은 너무 많이 하락을 했다. 여기서, 어, 올라가서 이렇게 좀 뭐 조정을 받는 것까진 괜찮았는데, 이십일선 부근에서 이렇게 치고 올라갔으면 얼마나 좋았어요. 그죠? 하지만은 백이십일 선까지 내려왔다고, 여기서 여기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는 탄력성이 좀 떨어지지 아무래도. 그래서 어, 올라가더라도 지금 보면 이제 이십일선이 저항대로 작용하죠. 그러니까 여기를 좀 확실하게 뚫고 올라간다면은 뭐 또 뭐 상승이 나올 수도 있죠. 아무래도. 네, 주봉상 봐도 지금 뭐 모습은 나쁘지 않아요. 이제 일봉상에서는 뭐 그렇게 좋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부분이지만은 주봉에서는 상승 조정, 그리고 여기서 상승으로 지금 가고 있잖아요. 음봉이 이렇게 됐다가 음봉을 끌어올리면서 어, 올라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런 식으로 또 추가적으로 상승도 가능할 수 있겠다. 네, 월봉에서 보면은 네, 지금 뭐 많이 안 좋죠. 월봉은 이렇게 지금 양봉에서 오월선 돌파하고 살짝 조정을 좀 주고 있는데, 일단은 뭐 큰 상승을 기대하기보다는 주봉상에서는 아직 살아있다, 살아있고, 여기서 어, 또 다음 주에 만약에 좀 이런 저항대만 돌파를 해준다면은 또 좋은 수익이 날 수도 있고, 단타로 들어가기에는 좀 괜찮을 수도 있겠다. 하지만은 이제 일봉상 너무 하락한 게 조금, 어, 그렇죠. 만약에 근데 이런 부분을 돌파 못하면 오히려 이렇게 음봉으로 하락할 수도 있으니까요. 네, 줌인터넷, 줌인터넷 보시면은 지금 뭐 위에서 아래로 계속해서 밑으로 하락하고 있는 종목이고요. 어, 또 밑에서 이렇게 보면은 이제 뭐 서서히 좀 올라가기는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고는 있는데, 어, 여기서 지금 보시다시피 백이십일 선 돌파 못했죠? 여기서도 백이십일 선 돌파 못했어요. 그러면은 이게 양봉으로 이렇게 확 치고 올라가는 거면은, 그죠? 또 뭐 상승이 나온다고 기대를 할 수는 있는데, 지금 양봉, 양봉으로 확 치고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 그죠? 그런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이렇게 끝날 수도 있다라는 거. 이렇게 장대 음봉으로 그냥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런 식으로 끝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다시 하락으로 내려. 여기도 마찬가지잖아. 여기도 꼬리만 이렇게 남겨놓고 쭉 빠졌죠? 그럼 결국엔 하락하지? 여기도 마찬가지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주봉에서 보자고요.
네, 주봉에서 보면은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제 파동이 좀 살짝 일어나죠. 그죠? 이렇게 살짝 일어났다 빠졌다 이제 올라왔다 그러는데, 여기서 보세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도 이렇게 싹 떨어지면 어떻게 돼? 살짝 파동이 일어나잖아. 여기, 여기랑 여기랑 틀린 게 뭐가 있어? 없어. 여기도, 여기도 마찬가지라고. 이렇게 하락이 깊으니까 일시적으로 살짝 반등이 일어났다가 여기서 이런 식으로 되는 거라. 월봉에서 보자고요. 지금 이제 오월선을 살짝 입에 물었어요. 그래서 뭐 물론 이제 공간이 열리니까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왔지만은 한 번 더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지만은 거래량이 좀 붙어주고 그래야지 아무래도 상승하겠죠. 네, 케이피엑스 생명과학. 네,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어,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계속해서 밑으로 하락하고 있는 종목이고요. 이렇게 보면은 이제 요 부분에서 백이십일 선을 탁 뚫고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 가장 이제, 어, 중요하게 여기는 게 백이십일 선을 돌파하면은 이 밑으로는 절대 빠지면 안 된다라고 계속해서 말하고 있어요. 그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돌파했잖아. 돌파하고선 음봉이 나왔는데 여기까지 오지도 않아. 그죠? 오지도 않죠? 근데 요 십일 선에서 반등이 또 나왔어. 그 지금, 어, 뭔가 모습이 좀, 어, 괜찮다 그런 생각이 좀 들잖아요. 거래량도 증가했지. 상승 조정 상승 거래량 증가. 또 주봉에서도 상승 조정. 근데 여기 머리 위에 육십일 선이, 육십 주선이 있으니까 요거를 이제 아무래도 좀 뚫고 나가야겠죠. 다음 주라도 좀 뚫고 나가야지 상승하지. 네, 월봉에서는 지금 이평선 뚫고 올라오죠. 오월선, 시월선 뚫고 올라와서 여기까지 갔다가 지금 온 상태예요. 그럴 때 한 번 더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 네, 이렇게 보겠고요. 네, 현우산업. 네, 현우산업도 보시면 뭐 이렇게 파동이 너무 현란해. 그죠? 이런 그렇게 이제 좋다 말할 수는 없는데, 어, 좀 윗부분에서 아래로 요것도 폭포수같이 하락하죠? 근데 여기서 이제 보면 어떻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밑, 밑에 부분에서 이평선들을 돌파해요. 육십일 선, 백이십일 선 이렇게 돌파를 하고 올라와서 여기서 이제 여기까지 또 전고 돌파하면서 갔는데 여기서부터 이십일 선을 이탈하죠. 이탈하니까 또 백이십일 선. 그래서 지지가 좀 되잖아, 지금은. 그죠? 여기서 아직 떨어지지 않았잖아. 여기 백이십일 선. 올라 뭐라 그랬어요? 백이십일 선 돌파하면은 반드시 백이십일 선을 지켜주는지 확인하라 그랬잖아. 여기서 지켜주잖아. 지켜 살짝 빠졌긴 했어요. 그죠? 살짝 빠졌지만은 빠, 바로 그냥, 어, 다시 되돌림이 되면서 돌파하면서 올라오잖아.
네, 주봉에서 보겠습니다. 주봉에서 보시면 어때요? 이런 식으로 상승, 조정, 상승. 그죠? 이평선도 다 돌파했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더 치고 나갈 수도 있다. 다음 주에 이런 식으로 치고 나갈 수도 있는 거니까. 네, 월봉에서는 이평선 다 돌파했죠? 그런데 여기서 음봉으로 떨어진 거를 다시 끌어올린다는 거예요. 굳이 왜 음봉을 다시 끌어올릴까? 네, 그런 거 좀 생각을 해보시면 <laughs> 좋지 않을까요? 네, 제주은행. 제주은행, 어, 뚝 떨어져서 지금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어, 인터넷은행 전환 안 한다. 네, 이렇게 지금 뉴스가 나오면서 완전히 폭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거는 어쩔 수가 없죠. 이 주식이 그래서 힘들어요. 그래서 아, 이거 뭐 상승할 것 같은데 더 돈 더 날아갈 것 같은데 그렇게 하고 있다 보면은 갑자기 이렇게 뚝 떨어져 버리면 손절도 못 한다고. 이렇게 크게 떨어져 버리는데 어떻게 손절을 해? 못 한다고. 그죠? 그래서 이 주식이 그래서 힘들어요. 어, 뭐 주봉에서 보자고요. 주봉에서 보면 어때요? 상승, 그리고 또 밑으로 하락했다가 여기서 또 상승, 조정, 그래서 좀, 어, 이런 식으로 크게 한번 올라갔다가 쭉 빠지는, 네, 이런 모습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네, 월봉에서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전고 돌파했죠. 양음양, 그리고 지금 음봉으로 돼 있는 상태인데, 어, 이 음봉이 커질 수도 있어요. 이렇게 커질 수도 있으니까 지금은 좀 몸을 사려야 될 것 같다. 삼성전자. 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제가 요 백이십일 선하고 육십일 선 요 부분을 이탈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살짝 이탈했어요. 그죠? 이렇게 살짝 이탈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빠른 시간 안에 백이십일 선 위로 올라오는지를 확인하라 그랬죠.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음봉으로 튀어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아무래도 지수가 굉장히 뭐 안 좋고 악재가 있고 막 그럴 때 일시적인 현상으로 바깥으로 튀어나갔다가 이렇게 되돌림으로 이렇게 오는 그런 현상들, 일단 뭐 볼린저 밴드 그런 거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그죠? 일시적으로 튀어나갔다가 다시 안으로 들어오는 그런 현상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 모습 보면은 오늘 다시 양봉으로 지금 이렇게 살짝 올라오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완벽하게 지금 안으로 들어오진 못했지만은, 어, 다음 주에는 그래도 이렇게 안으로만 들어와 준다면은 삼성전자 다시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봉으로 볼게요. 주봉으로 보면은 어, 여기서 이렇게 상승했다가 빠졌죠. 빠졌는데 요 이제 십 주선 요 부분에서 이렇게 반등이 나왔으면 아주 좋은 모습으로 가는 건데, 지금 어, 조금 더 빠진 바람에 아무래도 조금 뭐 탄력성이 떨어지죠. 조금 더 빠져가지고. 아, 아직까지는 괜찮아. 아직까지는. 왜? 요, 요 양봉의 시가. 이 양봉의 시가 보면은 아직 여기하고 여기랑 공간이 남아있잖아. 이렇게 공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 상승 파동이다라는 거예요. 상승 파동. 네, 월봉상 보겠습니다. 월봉상 보면은 오월선 돌파해서 시월선까지 갔는데 여기서 갭상승으로 떠가지고 여기서 음봉으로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음봉을 최대한 이제 뭐 양봉으로 이렇게 돌리진 못하겠지만은 음봉을 최대한 끌어올려서 밑꼬리를 만드는 게 중요하다. 네, 노터스. 네, 노터스 보시면은 여기서 엄청나게 큰 상승이 한번 터지고 권리락이 걸리면서 뭐 그냥 상한가 쭉쭉쭉 갔죠. 예, 이건 착시 효과로 이렇게 되는 거고, 아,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밑으로 계속 빠지다가 여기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해요. 그죠? 빵빵 들어왔잖아. 그러고 나서 이제 좀 박스권으로 흘러다가 살짝 또 빠졌죠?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다시 또 박스권 안으로 재진입을 하죠. 근데 이제 이 부분에서 보면은 이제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 이 백이십일 선을 돌파할 듯 하면서도 아직 돌파를 못하고 있어요. 그죠? 여기 올라가면서 계속 음봉, 음봉, 음봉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지금, 어, 확실하게 좀 뚫고 나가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이 백이십일 선을, 어, 양봉으로 좀 이렇게 뚫고 나가는 모습만 나와준다면은 또 한 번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어, 지금 주봉에서도 이렇게 지금 뭐 쭉 흘러가면서 이평선을 지금 거의 뚫는, 뚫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 어, 월봉에서 보시면은 아직 시월선을 뚫지는 못했지만, 그래서 이렇게 뚫고 조만간 올라갈 가능성이 커 보이죠? 네, 아직, 어, 이렇게 완성된 모습은 아니지만은, 그죠? 여기서 조금만 더 양봉이 올라가 주기만 한다면은 아주 좋은 모습으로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 네, 제일테크노스. 네, 전체적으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파동이 굉장히 심하죠. 위아래 위아래 여기도 그렇고 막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정신없이 이렇게 어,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어, 지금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이제 이 고점과 고점이 좀 낮아요. 그죠? 고점과 고점이 좀 낮죠. 여기서. 그럼 뭐라 했어요? 고점과 고점이 낮아지면 주가는 하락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 하락하다가 여기서 다시 또, 어, 큰 거래량이 터지면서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다시 한번 좀 상승세를 타려고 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 어, 주봉에서도 지금 모습이 괜찮죠? 이렇게 상승 조정 그리고 상승하는 모습이 아주 예쁘다. 그러면 뭐 요번 주에 이런 식으로 끝이 나면은 다음 주에 또 한번 큰 시 크게 상승할 수도 있는 거니까, 네, 월봉상에선 좋습니다. 양음양, 그죠? 그리고 여기서 음봉이었던 걸 다시 끌어올렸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다음 주에 양봉으로 큰 상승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네, 현대두산 인프라코어 여기서 지금 음봉이 장대 음봉으로 쏟아지면서 거래량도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어, 다음 주에도 좀 큰 폭으로 하락이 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위아래에서 계속해서 폭포수로 하락을 하다가 여기서부터 이제 뭔가 좀 상승을 하려고 시세를 분출하고 있죠. 어, 그러고 나서 이제 장대 음봉으로 쏟아지고 있는데 아무래도 요 육십일 선이나 백이십일 선 요런 부분들에서 잡아주지 않을까. 네, 주봉에서 보면은 이제 백이십 주선 요 부분에서 지금 지지가 이제 나오냐 안 나오냐 그런 걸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월봉에서 보면은 크게 한번 돌파를 하고 조정을 줬는데 이 조정이 말이에요. 이 음봉이 커지면 안 좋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커지면 안 좋아. 그래, 이렇게 만약에 커진다 해도 다시 끌어올려야 돼. 끌어올려서 밑꼬리를 만들듯이 작아져야 되거든요. 그래, 작아져야지 또 다음 달에 이렇게 상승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음봉이 이렇게 커진다면은 점점 안 좋은 쪽으로 흘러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주반도체. 네, 제주반도체 위에서 아래로 계속해서 하락이 나오고 있는 부분이고, 요 하락한 부분에서 지금 뭐, 어, 이렇게 찔끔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저점이 조금씩 올라가죠. 올라가면서 여기서 이제 백이십일 선 뚫으려고, 어, 좀 노-, 노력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 아직 이렇게 올라갔다가, 그죠? 상승했다가 조정 주고 돌파를 했지만은 쳐맞고 내려왔어요. 그래서 아직 뭐 완벽하게 이렇게 백이십일 선을 뚫고 올라가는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요거 좀 더 지켜봐야 된다. 네, 주봉상 보자고요. 주봉상에서 보면 상승 조정입니다. 뭐 요번 주에 이렇게, 어, 도찌 모양으로 끝난다. 그러면, 어, 다음 주에는 좀 상승을 해주지 않을까. 어, 월봉상 보자고요.
월봉상에서 오월선 돌파했죠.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치고 나간다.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쭉 올라가서 좀 상승을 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도 좀 들고, 네, 데이터 솔루션 요 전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위에서 아래로 계속해서 하락하다가 여기서 뽕긋 한번 상승이 나오고, 그 다음에 또 폭포수가 쏟아지듯이 어, 밑으로 하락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 요 부분을 이렇게 보면은 일단은 백이십일 선 돌파하면 어떻게 하라고? 백이십일 선 밑으로 이탈하면 안 된다 그랬죠. 근데 이탈했어요. 근데 다시 또 끌어올렸어. 근데 보면 어때? 고점과 고점이 낮아지죠. 그러면 어떻게 돼? 주가는 다시 또 하락한다. 하락하는데 백이십일 선 살짝 지켜주면서 다시 올라왔어요. 그럼 여기서 다시 또 보는 거야. 백이십일 선 고점과 고점이 낮아지니까 어떻게 돼? 주가는 다시 또 빠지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지금 뭐 하락하면 반등하고 하락하면 반등하니까 이게 하락하는 거야 상승하는 거야 이렇게 느껴지지만은 전체적으로 보면 어때? 이런 식으로 추세가 밑으로 하향으로 빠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종목은 이런 식으로 떨어질 때마다 일시적으로 반등이 나오면서 하락으로 내려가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주봉에서 보면 어떻습니까? 여기서 이렇게 뭐 상승하는 듯 하더니 그죠? 이런 저항대들 육십 주선, 백십 주선 이런 저항대들이 머리 위에 있으니까 올라가지도 못하고 밑으로 자꾸 빠지고 있는 모습이다. 어, 월봉에서도 오월선 돌파하니까 이런 식으로 빵빵 상승하려고 했지만은 결국에는 어, 지금 큰 힘을 못 내고 음봉으로 이렇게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 것이고요. 네, 와이지 플러스. 네, 와이지 플러스 이렇게 보시면은 계속해서 밑으로 하락하고 있죠.